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나를 위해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성막 건설에 대한 결산을 했는데요. 오늘은 제사장의 의복을 만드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일 절 말씀이 서론의 역할을 하고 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내용이 그 뒤를 따릅니다. 이 절부터 칠 절까지는 에봇과 에봇을 매는 띠를 만들고 에봇의 어깨받이에 호마노를 답니다. 에봇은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이 입는 예복이었고 이 예복의 어깨에는 호마노라는 보석이 달리게 되는데 그 보석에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겼습니다. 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에봇의 가슴에 부착하는 흉패를 제작하고 그것을 붙이는 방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흉패는 가로 세로 한 뼘 크기의 패인데요. 그 안에 열두 개의 보석을 물리고 그 보석 위에 각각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겼습니다. 그리고 흉패의 네 모서리에 금고리를 달아서 가슴에 부착합니다. 성막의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었듯이 대제사장의 에봇도 예수 그리스도를 한껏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는 부분이 바로 일 절에서 말씀하는 아론을 위해서라는 부분인데요. 여러분, 아론이 누구였습니까? 아론은 우상 숭배를 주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주도한 우상 숭배를 통해서 삼천 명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 아닌 그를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하는 대제사장으로 세우시고 그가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있도록 거룩한 옷, 에봇을 지어 입히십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이 생각났는데요. 예수님은 일생일대의 실패와 좌절 속에 있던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베드로가 다시 주님께 가까이 오도록 하시지 않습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는 물음 속에 나는 여전히 변함없이 너를 사랑한다는 마음을 담으셨습니다. 그 사랑이 베드로를 덮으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아론이 입은 화려하고 정교한 에봇은 아론의 수치와 허물을 덮어주고 보석에 새겨진 이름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서 그 태초의 존귀한 정체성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나에게 입혀진 예수 그리스도라는 옷, 그 옷은 나의 허물과 수치를 가리고 이 옷을 입은 자가 하나님의 생명을 다한 사랑을 받은 존귀한 자임을 말해주는 것임을 생각해 봅니다. 아론과 대제사장 그리고 나라는 존재는 아무런 공로가 없습니다. 오직 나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요, 내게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그리스도라는 옷으로 입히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죄인을 불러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과 한 길을 가게 하시는 그 사랑을 찬송하는 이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석같이 존귀하게 여기시고 그 이름을 마음에 새기신 것처럼 우리의 마음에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다시 한번 새기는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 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